일 분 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자, 우선 이천십육 년 국회 팔 급 시작합니다. 자, 구문독해는 시간을 못 끝냅니다. 음, 불가능한 걸 가능하다 말하면 그건 잘못된 거죠. 자, 바로 빈칸 추론 시작합니다. 자, 유명한 beer company가 있습니다. 자, 이 회사는 어, 이글 스낵을 천구백칠십구 년에 런칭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한 이천오백만 달러를 결국에 판매해서 사, 어, 사억 달러인가요? 사억 달러를 판매해서 이천오백만 달러를 잃게 됩니다. 그 후에 이글 스낵을 경매에 내놓게 되죠. 어느 누구도 진지하게 입찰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beer 그 beer maker는 궁극적으로 이 이글 스낵 brand name을 피앤지사에 판매합니다. 그것도 조그만 돈, 그러니까 잔돈푼으로 판매하게 됩니다. 인접 trap이라는 게 있는데 함정, 그것은 airline이나 이 회사가 뭐 했던 그 beer 회사가 어, 빠졌던 그건데 그것은 너무나 흔합니다. 자, 그 문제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느냐? 어떤 회사가 확장합니다. 어떤 겉보기에는 좀 적절한 회사 비즈니스로, 적절해 보이는 비즈니스로 확장해 갈 때 그리고 나서 무언가를 발견하는 거죠. 그리고 새로운 마케팅에서 새로운 시장에서 뭐를 발견하게 되는 것을 얘기한다. 자, 이제 시작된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집중을 못 합니다. 따라잡느라. 뭐 either A와 B죠. 새로운 능력, 계획하지 않았던 능력을 보충하느라고 뭐 그것이 또는 앞뒤가 서로 안 맞는 그런 상황이 증가되겠죠. 그리고 단지 그 자원을 좀 더 효율적으로 marshal, 뭔가 모으려고 단지 그것만 하고 이런 것들 다 catch up 하는 거죠. 따라잡으려고 이런 짓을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집중을 못하게 되는 것이다. 한편 필연적으로 참호에 들어가 있는 그런 경쟁자들이 있죠. 자, 참호에 들어간 그런 확립된 그러한 경쟁자로서는 이런 이런 회사가 있겠다. 필연적으로 당연히 어떤 능력? 이미 어마무시한 레벨의 효율성과 규모를 가지고 있다. 그 회사들은 인접성이란 것을 찾고 있는 회사들은 결국 second, first가 안 되는 제이인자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어마, 어마무시한 돈을 어, 점 증가하는 양의 돈을 그 회사 능력에 쏟아붓게 된다. 단지 좁은 분야에 자, 그럴 때쯤 되면 너무 늦은 거죠. 어, 이득을 갖고 나오기에 너무 늦었습니다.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질문이라고 해봐야 이거예요. 자, 상당한 손실 지금 봤네. 가고 떠날까? 아니면 더 많은 손실 나중에 볼까? 이거죠. 이 두 질문만 남아있다 라는 거예요. 결국 이 내용은 뭐겠는가? 현재 승무원들은 기꺼이 일하지 않는다. 이런 말 없었고요. 현존하는 능력 시스템으로는 차이가 없다. 그들 요 필요되는 그러한 능력과 차이가 없다. 그럼 성공했겠죠? 현존하는 자원은 너무나 부족하다. 부족하단 말 없었습니다. 유지하는데. 현존하는 능력 시스템은 성공하기에 적합치 않다. 그러니까 성공하기 글렀다. 이런 말이겠죠? 정답은 사 번. 현존하는 자원은 어, 다른 회사를 위협하는, 위협하면 좋은 거죠. 위협하면 못함, 위협 못합니다. 네, 경쟁을 위협하지 못한다. 네, 정답은 사 번. 글렀다. 이게 정답이겠죠? 네.